자, 들어갑시다. 투기장 보니까 들어가 있는 것 같네 이미. 마법사, 흑마법사, 성기사. 하고 싶은 걸로 하세요. 그냥 선택지는 그 다음팟 대장님에게 드릴게요. 뭘로 할지. 인간들아, 콘돔 얘기 그만하고 빨리 직업 고르라고. 이 다음팟 대장님아. 전 아무거나 아무거나 하라니 그런 대답이 제일 어려운 거 몰라요? 너 오늘 저녁에 뭐 먹을래? 응, 아무거나. 그럼 파스타는? 아, 그건 좀. 그럼 피자 먹을래? 그것도 조금. 대체 뭐가 아무거나야 대체? 법사 할까요? 아, 그건 좀. 흑마법사? 아, 그건 좀. 아이씨, 그 대체 뭐 하는 거야 대체? 응? 빨리 고르라고. 제이나 저 그 법사가 꾸림. 법사 꾸린 건 알아요. 꾸린 건 아는데 그 투기장 주인의 개취가 있잖아. 투기장 주인의 개취. 개취가 있잖아. 그러면은 다음 파트 사장님이 그 임명을 해. 누가 한 명한테 대신 골라달라고 임명을 해. 나 말고 다른 사람한테 임명을 해. 아, 참 진짜 선택장이 저거. 선택장이 저거. 개취 있으면 뭔 말도 의미가 없잖아, 이 아저씨야. 호구팡팡이 고르셈. 그래서 호구팡팡아 뭐 할까? 호구팡팡님 뭐 할까요? <laughs> 빨리 골라요. 직업 골라요. 팡팡이 콘돔은 나중에 사고 <laughs> 포기라는 버튼도 있단다. <laughs> 굴단이에요? 오케이, 굴단. 악마의 경로 지웁시다. 광역이 데미지, 혼합물 전문가. 제이나는 피장 때문에 너무 많이 봄. 맞아요. 진짜 걔 때문에 엄청 많이 해서 제이나는 무조건. 걔는 심지어 대투 맡기면은 마법사 골라놓고서 이제 첫 픽, 카드팩, 카드 첫 픽하기 전에 상태로 두고 나한테 준단 말이야. 질려도 못하겠어, 질려갖고. 약제사, 후젠치유사, 고리. 이거 좀 할게요. 약제사. 길블림. 네루비안 어둠의 화살. 둘 다 좋아요. 둘 다 좋은데 네루비안 들고 갈게요. 암흑불길. 흑마법사의 얼마 안되는 광역기를 보충해주는 꿀카드죠. 꽃정형 정말 좋은데 그 흑마법사의 그 감시자만큼 좋은 게 없어요. 또 화염임프, 하늘골렘, 개사기덱 보소. 이거 12승 못하면, 아니 우리 아직 카드 10장 골랐어. 10장. 지금 딱 10장 골랐어요. 뭐 벌써 개사기덱이니 뭐 12승 못하면 <laughs> 22승도 하겠다 진짜. 10장 골랐다고 인간들아. 건폭 화염임프. 건폭 집을게요.
폭발성 수정 물약. 이거 좋더라고, 상당히. 상당히 쓸만해요. 크라켄. 10장이면 충분하지. <laughs> 기소봇, 호랑이, 센진. 기소봇 연계할 만한 기계는 뭐 딱히 없고요. 센진은 무난한 4코하수인이고, 호랑이. <laughs> 아, 진짜 인간들. 기소봇, 호랑이, 센진. 다 좋아요. 이거 다 좋아요. 오코 빈다. 아, 그래. 오코 비니까 오코 고를게. 약제사. 이건 집어야지. 덮어놓고 집으면 돼, 이건. 덮어놓고 집어요. 약탈자. 카라카잔 참 좋고요. 혼합물 전문가도 좋아요. 혼합물 전문가 카라카잠. 둘 다 좋으니까 이거 집을까? 농담이고. 카라카잠이랑 혼합물 전문가. 스탯값 합 도합 66이죠, 이거는. 5코스트에. 무난하게 좋고요. 1코스트에 나가면 정말 좋은 하수인. 특히 흑마법사한테는 명치 7까지 되기 때문에 정말 좋아요. 근데 우리 1코에 이미 화염임프랑 혼합물 전문가 2개 집었잖아요. 이미 2개 집었어요. 1코스트는 너무 많으면은 덱이 꼬여요. 카라카잔 집을게요. 후젠치유사, 비전장인, 눈덩이 스노우볼트. 후젠치유사는 일단 집어넣으면 한 번은 각이 나와요. 무조건. 덜 떨어진 주사. 이거 그냥 5코스트에 4, 5여도 정말 쓸만한 하수인이에요. 그냥 5코스트에 4, 5여도 쓸만해요. 근데 코스트 감소는 덤으로 붙어있어요. 붙여볼게요. 지옥불꽃. 이게 흑마법사가 강해진 이유지. 이거는 선택지가 없네요. 그냥 이걸 뽑아라 라고 지금 딱 골라놨네요. 정말 별로 안 좋아하는 카드지만 이걸 뽑을게요. 50승 덱 쓰고 <laughs> 아주 그냥 푸르나가미, 부박닥, 늑대기수. 2코스트가 비어서 2코스트를 좀 충전해야 돼요. 부박닥 좋고요. 푸르나가미도 나쁘지 않고요. 늑대기수도 좋은 카드죠. 2코, 3코가 비니까 3코를 채울까? 3코가 비니까? 근데 이것도 3코스트를 채울 수도 있긴 하거든요. 부박닥 집을게요. 늑대인간. 바다거인 지으면 되겠죠? 안부를 하나 더 집으면은 우리 광역기가 너무 많지 않니?
지옥불꽃 물약 하나 있고요. 암흑불길 하나 있고요. 악마의 경로 하나 있고요. 하긴 뭐 불기둥 3개를 지우니까 하나 지울게요. 안불로. 야, 이거 다 좋네. 이것도. 광역기, 저격기, 그리고 강한 하수인. 폭발 하나 더 갈까? 지금 광역기는 많아갖고 이거는 제외했어요. 일단 제외했었고, 좋은 하수인, 5코스트 하수인 쓸만한 거 꽤 있고요. 그 위로도 6호 하수인으로도 하늘골렘, 냉정, 카라카잠, 그리고 크라켄, 바다거인. 괜찮네요. 저격기 하나 지읍시다. 광역기 존나 많다. 그니까 졸라 많아. 또 나왔어? 아, 방금 이거 지울걸. 방금 이거 지울걸. 또 나왔어 이거. 그 7코 전체 사람들이 그거 안 나온 것 같은데, 아, 그 녀석은 그러게 일반 카드라서 이거 다음에 안 나오면 안 나온다 봐야 되는데, 일단 이건 빼야 돼. 하사관도 나쁘지 않은 게, 하사관으로 버프 준 다음에 안불 쓰는 것도 생각할 수 있어요. 하사관 안불. 네, 최소 3뎀이거든요. 최소 3뎀. 빡딱게 쓴다고 해도 최소 3뎀이에요. 광역 3뎀. 5코스트에. 하사관 집을까? 하사관 집을게요. 지옥불정령, 놈리건, 도움. 지옥불정령 집을게요. 뭔가 마법 너무 많다. 그니까 마법 되게 많죠. 이거 손 펼 뒤지겠다. <laughs> 얼굴 없는 불가사의랑 이제 연계할 수 있는 카드가 많이 있긴 해요. 감시자도 있고, 지옥불정령, 크라켄, 뭐 하늘골렘, 바다거인 많이 있긴 해요. 하지만 바다거인은 진리예요. 안불 2개, 약자자 2개, 폭발성 수정물약 2개, 바다거인 2개. 진짜 안불 2개는 어떻게 집은 거냐 이거 진짜. 안불 2개 어떻게 집었지 이거 진짜. 와, 평소엔 진짜 한 개도 안 나오더만.
굴단! 그 상대는
근데 그거 없음 사사. 사사가 뭐요?
후회하게 해드리죠.
사사가 뭐지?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아, 이름이 갑자기 기억 안 남. 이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감시자?
화영인프 나이스. 1코스트끼리 교환합시다 우리. 1코끼리 교환합시다. 나는 4명씩 때리고 너는 4명씩 다 힐해주고. 1코, 아, 압도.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요거 내고 여기에서도 이제 뭐 하나 나올 거거든요. 비밀이.
다 때려 눕힌다.
요걸 치고 비밀 나오겠죠? 일단 마차인지 확인하겠다. 먼저 마차인지. 마차 아니고요. 그러면 이제 거울상 확인할게요. 거울상 아니고요. 그럼 남은 거는 이제 뭐 인형의식, 복제, 얼방, 증발 이런 거 남았네요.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여기서 상대방이 어샤
불 좀 빌려드릴까요?
죽어라, 애송이.
복제.
응? 아, 걱정하지 마.
우리 어차피 뭐 이제 더 이상은 토큰 없어요. 더 이상은 뭐 체력 1 때문에 힘들고 그런 게 없을 거야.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일단 이거 먼저 해보자 한번. 나이스.
나가서 싸우라 머저리들아.
이건 좀 따끔할 거야.
토큰. 오케이. 나쁘지 않네요. 핸들 나쁘지 않아요. 필드도 나쁘지 않아요. 좋은 건 아니야.
드라그졸, 드라그졸.
건복 씁시다. 건복 쓰고 요거 낼게요.
나이스. 약제사.
힘을 마시.
이걸로 일단 드로우 먼저. 별거 안 나왔죠? 영능 쓰고 자합시다. 8코스트. 다음 턴에 엔간에서는 요걸로 이득 볼 수 있을 거야. 요거랑 요걸로 같이. 요거는 각이다. 요건 각이다. 이건 써야 돼, 이건.
어서.
널 웃게 하지 않는 건 널 웃기 때문일 뿐이다.
내고 자합시다. 잠깐 늘어질 수 있어, 잠깐.
놀랍군요.
잠깐 우리가 늘어질 수 있어. 하지만 어차피 바닥에 있는 건 똑같아져. 어차피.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20짜리 된다, 20짜리.
불 좀 빌려드릴까요?
오케이. 아까 우리가 저거를 갖다 놨었죠, 우리가. 나이스. 필드에 안불 2장. 아이, 나도 다 알아. 야, 여기가 은경님 방송이야? <laughs> 그 정도 훈수는 좀, 그 정도까지의 훈수는 필요 없어, 나에게. <laughs>
불 좀 빌려드릴까요?
안불 2개가 오바 아니야. 글쎄다.
이런 실수했네요.
크라켄 정시 출근. 그니까, 제때제 잘 다녀야지. 잘 다니잖아, 제때제때. 은폐장. 혹시 거울상? 변이 물약? 아무나 쓰자. 하나 써, 하나 써. 하나 써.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오케이. 네, 거울상이라고 좋아했어. 잠깐 좋아했어요. 은근히 변이 물약도 잘 집더라고. 이런 경우에는 변이가 낫죠, 거울상보다. 광역기만 4장이네. 광역기 4장, 잡기 2장. 그 7코 66만 나오면 참 좋았을 텐데. 그게 제일 좋았지. 맞아. 광역기 중에서는 그게 제일 좋아요. 광역기 이제 하수인이어갖고 그게 제일 좋아요. 원래. 그걸 못 집은 게 좀 아쉽긴 해.
그 상대는
그러니까 안불 한 장 대신에 그거 한 장이었으면은 이거는 완전 진짜 12승 0패였지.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그거 진짜 인정할 수밖에 없어. 이 덱에서 안불 하나 빼고서 그거 나왔으면은 이건 12승 2패 덱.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나를 너무 부담스럽게 하지 말라니까. 지불 더하기 662 7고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카라카잠 대신에 치유로 오시면 15승 덱이고. 일단 멀로가 없다고 보거든요. 설마 있겠어요? 새로운 팩 나오면서 허접들이 많이 유입된다. 허접들이라니. 다들 우리 모두 투기장을 같이 즐기는 친구들 아닙니까? 허접들이 아니 말이 너무 심하시네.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요거 내고 일단 동전은 아낄게요. 동전까지 쓰면서 내만 하수인은 아니야. 차라리 다음 턴에 동전 약해 사는 게 낫지. 나이스 건폭 좋구요.
부작용?
타올라라!
아, 걱정하지 마.
야, 근데 되게 우리 채팅창 신기하다. 서로 각자 할 말만 하고 있는데 말이 통하네요.
타즈딩고 <laughs> 좋아.
그냥 어쩌면 저렇게 따로 놀까 싶을 정도로 각자 할 말만 하고 있는데 말이 통하고 있네.
힘을 마셔.
야, 이거 그만 줘. 필요 없어 이제. 그만 줘.
아니 뭐 폭발 물약만 3개야 우리 덱에. 휘둘러치기, 갓둘러치기. 일단은 이거 동전 쓰고서 해야 돼요. 이거 동전 쓰고 내야 돼요. 이거 여기에서 그 뭔가를 노리기에는 좀 그래요. 내리면 내야 돼요. 물약 쓰기도 그렇고 이걸 쓰자니 이것도 말이 안 되고 이거는 못 내고 다음 패, 진짜 다음 패가 진짜 그 분기점이야. 우리가 이길 수 있냐 없냐 이게 분기점이에요. 지금 상황에서 물약 쓰면 너무 패 뺏겨. 차라리 암살이었으면 좋았어. 야, 그만 좀, 그만 좀. 그만 좀. 아, 그만 좀, 진짜. 그만 좀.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아, 돌아버리겠네.
문이 열렸다.
속이 메스꺼워.
화사가 안에서 영능유도라도 하지. 아니야, 아니야. 아직은 괜찮아요. 이렇게 두 개 내고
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아.
다음 턴쯤에 한 번 쓰긴 할게요. 하나 쓰긴 할게요. 폭발성 수정 물약 혹은 악마의 경로 뭐든 하나 쓰긴 할게요. 상대방 나오는 거에 따라갖고 아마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잡진 않을 거예요. 아마 하수인 8코스트면은 충분히 한 두 마리 나올 수 있고요.
커다란 총을 가져왔지.
아이씨, 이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요.
됐어, 다행이야. 이거 써서 템포 뺏기는 거보다 나아요. 훨씬 나아. 이거 써서 템포 뺏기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나랑 앙앙이 나가요.
7코스트. 그리고 명치로 들어오는 엄청난 양의 데미지들. 여기다 체력 더 빼면은 내가 죽어요. 아마 죽을 거야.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군.
아씨. 죽음의 군주. 죽음의 군주 하나만. 죽음의 군주. 덜 떨어진 투사 하나만. 에이! 사랑해. 자, 이거 내면은 근데 코스트가 안 맞네. 다음에 내자. 사랑하는데 왜 안 내? 여러분, 사랑은, 사랑하지만, 때로는 이제 좀 거리를 둬야 할 필요가 있어. 항상 사랑만 할 순 없잖아. 사랑만으로는 살 수 없잖아. 이럴 때 빨리 안불이 나와야 되는데, 그거는 정말 안불 나와야 돼요, 진짜. 안불 나와야 돼. 필요할 때 나오지도 않고 쓸모가 없어. 지금 단검 희생시키냐, 지금 아니면은 딴 걸 보냐 그러는 것 같은데, 이걸 희생시키네요. 그러니까 정리를 왜 하지? 나 개꿀인데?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
정리 왜 해주세요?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영능 더 쓰면은 나 죽어요. 안 쓸게요. 이거는 수정 물약 각이다. 1, 2, 3, 4, 5, 6, 7, 8댐. 다 때려박으면은 잡아요. 다 때려박으면. 결국 잡네요. 대단해.
별거 안 나왔죠? 요거 중간쯤에 내고 자합시다. 자, 이제부터 물약이야. 우리 지금까지 정말 잘 참아왔어요. 정말 힘들었죠? 버텨오는데가 정말 힘들었죠? 하지만 이제 괜찮습니다. 이제 뭐가 나와도 괜찮아요.
내 눈은 뜨여 있다.
요거는 굳이 쓸 필요 없어. 요거는 그냥 정리합시다. 이거 갖다가. 잡고 잡고 치유사 각. 치유사 집으면 무조건 한 번은 나온다 그랬죠, 각이.
기타버릴 뿐이다.
아니, 다음에 묶어비가 두 번 나올 수도 있잖아. 한 장 싸움일수록 그 카드 한 장에 그 파워가 세요. 고통이 하이 고하. 드로우 안 줄 거야. 아, 이걸로 잡으라고 들어오지 말라고? 아, 그 정도까지는 오바고, 아무리 생각해도. 68맨. 야, 어차피 이거 쓸 거니까 고민하지 마라, 제발. 어차피 쓸 거거든, 이렇게. 고민하지 마. 그냥 쳐, 새끼야. 어차피 이거 쓸 거야. 드로우 한 장 이상 못 봐너, 어차피. 이제 물약 강가 이제 물약이지. 여기 물약 써야지. 뭐 크라켄 나오면 모르고, 크라켄 나오면 그냥 크라켄 써볼 수도 있고. 이거 봐서 써놓으라 했잖아. 야, 어차피 그렇다고 어속이 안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어차피 그렇게 해도 어속은 나와요. 조금 남았다. 조금 남았다, 조금. 게임 끝 아니야. 2대 이제 모자라요.
십자군을 위하여!
2대 모자라.
리치왕을 위하여!
이겼다.
대단하군.
대단하군. 대단하지. 내가 왜 초반에 밀렸는지 알겠지, 이제?
고맙다.
물약으로 죽이자.
뭐 나 안 나갈 거야.
즐거운 겨울맞이 축제로군.
나 안 나갈 거야 임마. 나 안 나갈 거야. 왜 기다려? 나 안 나갈 건데?
즐거운 겨울맞이 축제로군.
패턴이 똑같네요. 초반엔 좀 지다가 후반에 광역으로 조지고 물약으로 캐리. 광역이 많으니까 그런 플레이가 가능하긴 해. 광역으로 조지는 거. 나 안 나갈 건데? 나 안 나갈 건데 왜 잡술 태워? 아, 얘 그냥 핸드폰 껐구나, 얘. 얘 그거네요, 지금. 지금 빡쳐갖고 핸드폰 껐어. 그니까. 깔끔. 노르흐뭇.